기델 동굴. 이따가 저 해파리 길을 지나가야 되나봐. 이 던전은 딱히 연매겨놨다는 느낌은 안 드는데? 뭐야, 여기서 부활 안 시켜줘? 이게 연매기는 거구만? 쐐기 있나? 아, 그러네. 버프창에 쐐기 떠있네. 어우씨! 굴러버렸어. 아니, 마리카의 쐐기가 달리는 쐐기잖아, 여전히. 히히 맞고 가잖아. 아! 얘는 경직 호구기 때문에. 하지마! 오우씨! 야유, 아프네. 지그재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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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아, 아, 아. 지그재그, 지그재그. 응? 가면서 반성하라고. Walk of Shame 같은 거지. 부끄러움의 길. <laughs> 야, 네가 엘드의 왕 해라. 멀기트보다 더 셀지도. 어어. 아이씨! 우와! 우와! 와! 와! 헛! 어! 오! 우와! 아이씨. 확실히 엘든링은 물약 먹을 시간 절대 안 줘. 붕, 붕. 아이씨. 아, 왜 따라와? 야, 이 개이씨! 퇴, 퇴, 아이씨! 퇴. 어? 어? 한 구십 퍼센트는 보스방 바로 앞에 소환해주는 아주 착한, 아씨. 착한 맛이었다가, 아이씨! 어느 순간부터 이런 개똥 같은 구간을 만들어놔가지고. 아이씨, 짧았어. 어, 이 해파리에게 쳐맞으면서 반성해야 되는 이 치욕의 거리. 한 십만 줄라고 이렇게 어렵게 만들었나?
스태미나! <laughs> 사랑의 총알. 황금률의 대검. 엘든링을 본뜬 빛의 대검. 아, 링이 그려져 있네, 칼에. 황금률 원리주의를 내건 국서 라다곤이 그 상징으로 만든 전설의 무기 중에 하나. 거기에는 첫 부인 레날라가 보낸 대검의 면모가 있다고 한다. 주야, 저 친구 굉장히 강력한 친구였어. 모르는 소리 하네? 아이, 내, 나 나갈래! 아이, 못 나가게 해놨네? 이 문어? 이렇게 잡으면 돼. 경직 플레이. 뭐야? 대토룡 테오드릭스. 어이! 어떻게 한 방에 죽죠? 모아베고 앞잡하고. 야, 나 갈 데가 없다. 아, 야, 야, 뭐야 이거. 아이씨. 여기도 너무 열받는 거는 이 오징어 새끼를 계속 상대해야 된다는 거지. 오징어를 잡으며 반성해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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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빨리빨리 쳐라 좀. 아이씨. 와, 오징어 잡아준다. 오징어랑 싸운다. 오징어 살살 구워진다. 잘한다. 오징어를 거의 최우선적으로 접해네? 괜히 들어갔다가 둘한테 다굴당할 수 있으니까 기다리자.
아, 거기 있으면 내가 막 못 들어가잖아. 갈 수가 없어요, 그러면. 우와! 우와! 아, 또 오징어야? 오징어랑 놀아? 잡았어? 잘했어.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절명차! 와, 십팔만 주? 와우. 용의 심장 세 개? 와, 이 할매가 어디를 가리키는지 한번. 할매요! 오, 할매요! 찾았어요! 구별된 설원, 지하묘지. 도대체 왜 구별된일까? 부패한 묘지기 투사. 아시고, 묘, 은방울꽃, 부패한 묘지기의 망토, 지하 묘지기의 증표. 끝! Oh no! 우와이씨! Oh no! 아이! 여기에 보스가 없지? 저기 계시는구나! 야, 빨리 와! 아이! 좋아! 폭탄 항아리 잘 쓰는구만. 우와! 이게 왜 이렇게 세, 내 화신? 여기도 둘러봤고, 저기도 포탈 있다. 그지? 작동을 안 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전례거리 오르디나. 뭐야, 누구세요? 실체화한 다음 뒤에서 화살 쏠라고. 그지? 그 설마 내가 특정 봉인을 풀면 한꺼번에 다 실체화돼가지고 내가 아주 그냥 곤욕을 겪게 되는 그런 시나리오인가? 여기도 막혀있네요. 보니까 황금나무를 지키는 보초들에게는 그 모습을 파헤치는 횃불 사용법이 있었다고 한다. 자객 중에는 모습을 보이지 않는 자가 있다. 망령, 회복의 힘에 상처를 입는다. 끌어들이는 중력의 힘은 나는 것들을 땅에 떨어뜨린다. 사리아의 거리는 절벽 위 묘지 뒤편에. 어, 뭐야?
검은 칼날의 후드. 검은 칼날 풀세트네? 이 암살자들 아니야. 검은 칼날 암살자들. 얘네들이 라니 탑 앞에서도 발견됐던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우리 늑대가 광기에 휩싸였던 거고. 늑대 친구. 몸을 숨기는 베일에는 그 힘이 희미하게 남아 발소리를 줄인다. 오. 음모가 있던 밤에 실행범인 자객들은 모두 여성이며 일설에 의하면 마리카와 친밀한 희인이었다고 한다. 봉인 감옥의 내 동상에 불을 켜라. 이 들어가면 이제 애들이랑 싸우는 거구나. 봉인 감옥에 동상이 네 개라고요? 저기 허연 거 생겼다, 야. 하지만 난 사이드로 돌아가면서 하겠어. 이거 봐, 이거 봐. 어? 쟤 근데 밝히는 등불이 설마 영혼불 토치? 영혼불 토치인가 봐. 이걸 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이건가? 연보라색 불을 밝히는 촛불. 근데 아까 그 암살자 있던 자리에만 나타나는 것 같은데? 설마 또 나타나겠어? 이 토치가 아니야! 계속 있잖아, 이 암살자들. 나무 지킴이들이 독을 쓰거든? 독? 독인가? 독? 드디어 이걸 쓸 때가 된 건가? 아이 뭐 희미하게라도 좀 보여야지. 잠깐 잠깐씩이라도. 야, 너 나와! 아, 나 이씨. 독 아닌가 본데? 아씨. 발바닥 봤는데, 아. 아이, 그만해라! <laughs> <laughs> 황금나무를 지키는 보초들에게는 그 모습을 파헤치는 횃불 사용법이 있었다고 한다. 어? 베일에 가려진 자객의 모습을 찾아낸다. 아, 뭐 이거잖아. 이게 칠천 원짜리였구나. 내가 그때 과감하게 칠천 원 주고 샀잖아, 이거. 환불해달라고 했었잖아. 이거 비싼 거였네. 야, 다 뒤졌다, 이제. 속보요! 속보! 속보입니다! 미친놈이. 아, 좀. 아. 자객이 왜 이렇게 적극적이지? 아. 예, 안 보이던 때보다 더 훨씬 무서워졌는데? 그래도 물약을 주네, 착하게. 속보요! 속보입니다! 자객이 보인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정말 이 게임 볼 때마다 훈수 마려워 죽겄네.
내가 알아서 할게. 나와주세요, 자객! 뭐야, 너 왜 혼자 거기 있어? <laughs> 아, 스킬 다 뒤졌으면 좋겠네, 진짜. 뭐야, 이거 켠 거는 저장이 되나 보네? 아이, 아파, 이씨. 독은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거지. 아이, 더럽게 안 죽네, 근데. 아! 저기 있다. 저걸 날려버릴 묘책. 우와, 씨! 사거리가 된다는 건 대궁으로 쐈을 시 아주 매콤한 맛을 보여줄 수 있다는 얘긴데. 오, 무사 같다. 오, 횃불을 던져라! 우와! <laughs> 꺼져! 대궁을 이럴 때 쓰면 아주 유용하구만.
파이어. 도시에 봉인이 풀렸다. 여기 포탈이 있잖아. 그럼 이거의 일직선상에 있는 어딘가로 보내준다는 건데, 오, 여긴가? 여긴가 보다. 아직 이곳을 다 탐방을 못했기 때문에 이 포탈은 나중에 타겠습니다. 다음, 백금의 마술사탑. 이게 힌트인데, 음, 심지어 동료도 부를 수 있게 해줬단 말이야? 마법사의 탑 근처에서. 아, 일로 와봐. 자, 자, 자리 잡아, 여기. 애들이랑 놀아봐. 뭐야? 마술사 덩어리 탈리스만. 마술의 위력을 크게 높인다. 헤어도 한 바퀴 돌아야지. 이것들이 미친 불의 왕도 못 알아보고. 와! 와, 출혈딜 봐. 어이, 미친 불의 왕을 알아보지 못하고 이게, 이게 무엄하도다! 스톤빌성 끝나고 난 다음에, 어? 진짜 참을 수 없는 미친 불. 그래서 이 포탈 어디로 가나요? 아, 왜 피가 묻어 있어? 뭐야 여기는? 아, 뭐야? 모구인 왕조잖아. 이 모구인은 다음에 옵시다. Yes! <laughs> 근데 아이템, 아씨, 부패한 투사의 각반. 어우, 프레임. 야, 프레임 떨어져! 하지마! 으아, 맞다! 여기 저번에 봤던 거, 이거, 이거, 이거. 프레임 떨어져! 하지마! 멈춰! 됐나보다, 됐나보다, 됐나보다. 라티나를 소환한다. 백금의 라티나? 그 여기 도착하면 자기 해달라고 하네? 걔가 드디어 여기구나. 말을 건다.
Thank you. I finally fulfilled my purpose, and when the fighting is done, then you may lay me to rest.
장례지. 메모장. 백금의 라티나 늑대 옆에서 장례 치르기. 뭐 얘 숨쉬잖아. 말을 해봐. 때려 죽일 수도 없고 이거. 넌 한 삼 회차쯤에 보자. 몰살 루트 때. 그러면 요 섬은 다 돌아다닌 것 같다, 그지? 이제 갱도 가면 되겠다. 가자! 옐로우 아니스 갱도.
빡! 빡! <laughs> 왜 이렇게 중력맨들이 많지? 이번엔 칼 아저씨네? 오! 오! 빵! 이거 뭐 중력 아저씨 중에 대빵 나오겠지. 제일 센 중력 아저씨. 아이 뭐야! 너가 왜 나와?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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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기서 나와? 네가 왜 여기? 오. 봐봐봐. 우와, 잡힌다! <laughs> 안 돼! 으아! 아이, 저기요, 굴렀잖아요, 이거는. 아, 아, 어. 간다! 아스테르메 테오. 좋아, 그러면 궁금했었던 요 포탈 타보자.